어설프지만 디아이와이 시리즈를 꾸준하게 제작하고 있는 여기는 말방구실험실, 저는 프로듀서 딴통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이그닉에서 출시한 슬림한 오피스용 피씨를 이처럼 게이밍 피씨로 개조를 해봤습니다. 이그닉에서 분명 이러라고 보내준 건 아닐 텐데요. 과연 새롭게 만들어본 말방구 리미티드 에디션 슬림 피씨는 어느 정도의 성능을 보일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Go go go! 자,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 이어 이그닉의 심플 피씨의 개조판, 이름하여 말방구 리미티드 에디션 심플 게이밍 피씨를 준비해봤습니다. 이 제품의 본연의 성능이 궁금하시다면 지난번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죠. 그럼 일단 어떤 구성으로 게이밍 피씨를 개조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게이밍 피씨에서 가장 중요한 건 아무래도 그래픽 카드겠죠. 기존 심플 피씨는 내장형 그래픽 카드를 사용했기에 이번엔 지티엑스 일육육공 티아이를 추가로 달아줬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최소 오백 와트 이상의 파워를 사용해야 하지만 케이스에 맞는 파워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티에프엑스 규격의 제품을 사용해야만 합니다. 국내에서 판매되는 대부분의 티에프엑스는 아무리 높아도 삼백오십 와트 정도로 정격 출력이 낮아 어쩔 수 없이 해외 직구로 Flex-ATX 규격의 육백 와트를 지원하는 파워 서플라이를 구매해 교체했습니다. 사이즈가 더 작아 사실 고정하기가 쉽지는 않았는데요. 거기에 프로세서는 기존 에이엠디 라이젠 파이브 사육오공 지를 그대로 살렸습니다. 다만 일반 쿨러가 아닌 에이엠디 엘이디를 지원하는 정품 쿨러로 교체해줬습니다. 사이즈가 더 커졌기 때문에 케이스를 닫을 수가 없는데요. 이건 나중에 철망으로 한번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램은 기존 삼천이백 메가헤르츠를 지원하는 십육 기가바이트 램에서 삼천육백 메가헤르츠를 지원하는 삼십이 기가바이트 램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줬습니다. 또한 기존 사타 쓰리 에스에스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에서 삼성전자 피씨아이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에스에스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로 교체해줬는데요. 그 결과 기존 오백 메가바이트 퍼 세크를 보이던 속도에서 이제는 읽기는 삼천오백육십오, 쓰기는 이천구백육십일 메가바이트 퍼 세크로 약 여섯 배 정도 빨라졌습니다. 그럼 그래픽카드는 어떻게 설치를 해줬을까요? riser 케이블을 사용해 그래픽카드를 케이스 밖에 설치를 해줬습니다. 참고로 얇은 구리선을 사용해 케이스와 그래픽카드를 묶어 고정을 시켜줬는데요. 그리고 이처럼 검은색 망을 사용해 개방된 부분을 가려줬더니 나름 게이밍 피씨의 본연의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또한 가지고 있던 스티커를 붙여 나만의 감성템으로 연출을 해줬는데요. 마지막으로 무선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없었던 기존 심플 피씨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유에스비 방식의 무선 듀얼 와이파이를 연결 후 상단에 고정해줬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심플하기만 했던 오피스용 피씨가 나만의 갬성 게이밍 피씨로 탈바꿈하게 됐는데요. 자, 그럼 과연 이번 게이밍 피씨의 성능은 어떨까요? 일단 프로세서의 성능부터 체크해봤습니다. 시네벤치 알 이십삼으로 프로세서의 성능을 확인해본 결과 멀티코어는 팔천칠백십구 점으로 기존 칠천육백삼십이 점보다 십사 퍼센트 향상됐습니다. 싱글코어는 천이백이십구 점으로 기존 천이백십오 점과 큰 차이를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럼 그래픽 성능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다이렉트엑스 십일 기반의 성능을 확인할 수 있는 파이어 스트라이크의 경우 총점 만 사천백구십 점으로 기존 삼천육백칠 점 대비 무려 이백구십 퍼센트 정도 향상된 점수를 보여줬습니다. 그래픽 점수는 만 오천칠백이 점으로 기존 삼천구백육십삼 점 대비 약 삼백 퍼센트 향상된 성능을 보여줬는데요. 이번에는 다이렉트엑스 십이 기반의 성능을 확인할 수 있는 타임스파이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 결과 총점 육천이백사십 점으로 기존 천삼백십이 점 대비 약 삼백칠십 퍼센트 향상된 점수를 보여줬습니다. 그래픽 점수에 있어서도 육천백칠십칠 점으로 기존 천백오십팔 점 대비 사백삼십 퍼센트나 높아졌는데요. 이 정도 성능이라면 일부 옵션 타입을 통해 대부분의 게임은 플레이할 수 있어 보였습니다. 그럼 실제 게임에서는 어느 정도의 성능을 보일까요? 첫 번째 게임은 포르자 호라이즌 포를 매우 높은 옵션에서 벤치마크로 테스트해봤습니다. 그 결과 최소 칠십칠 프레임, 평균 구십오 프레임, 최대 백사십칠 프레임을 보여줬는데요. 이 정도면 매우 높은 옵션에서도 충분히 게임을 즐길 수 있어 보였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배틀그라운드를 울트라 옵션에서 플레이해봤습니다. 그 결과 최소 칠십오 프레임, 평균 백이십 프레임, 최대 백사십칠 프레임을 보여줬는데요. 울트라 옵션에서도 이 정도면 배그를 즐길만 했습니다. 세 번째는 섀도우 오브 툼레이더를 높은 옵션 기준 벤치마크 모드로 테스트해봤습니다. 그 결과 최소 칠십팔 프레임, 평균 백 프레임, 최대 이백십칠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네 번째는 콜 오브 듀티를 기본 자동 설정 세팅값 기준으로 미션을 플레이해봤습니다. 그 결과 최소 오십 프레임, 평균 구십육 프레임, 최대 이백십 프레임을 보여줬는데요. 이 정도면 이번 게임도 충분히 즐길만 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오버워치를 매우 높은 옵션에서 플레이해봤습니다. 그 결과 최소 삼십 프레임, 평균 백십 프레임, 최대 이백십육 프레임 정도로 높게 나왔는데요. 마지막으로 고사양 게임이죠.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을 높음 옵션, 레이 트레이싱은 오프 환경에서 플레이해봤습니다. 그 결과 최소 사십오 프레임, 평균 육십팔 프레임, 최대 백일 프레임으로 육십 프레임 방어가 가능했는데요. 따라서 옵션 타협만 잘한다면 이번 게이밍 피씨로 사이버펑크까지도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그닉에서 출시한 오피스용 컴퓨터죠. 심플 피씨를 나만의 감성 넘치는 게이밍 피씨로 한번 개조를 해봤습니다. 저처럼 개조하시는 분은 거의 없겠지만 오피스 피씨 역시 노력과 투자를 한다면 게이밍 피씨로 업그레이드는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만드는 비용이라면 그냥 일반 조립형 게이밍 피씨를 구매하는 게 더 저렴하고 합리적으로 보여졌는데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번 말방구 리미티드 에디션 게이밍 심플 피씨는 어떤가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다음에 또 다른 테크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짠!
모니터는 크게, 램은 많이, 하드는 못해먹겠네. 맨날 똑같은 거 더 이상 못하겠어요, 스승님. 도대체 언제 전설의 컴퓨터 구매 비법을 전수해주시는 거죠?
이제 너에게 이 비법을 전달해줄 때가 온 게로구나. 받거라.
아니 이건...
노트북도 말방구.